안녕하세요. 찬양하는 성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잘 나오겠다, 그죠?
은행이 보이죠? 한 달 전쯤에 찍은 영상이에요.
여러분 나무에
<laughs> 은행이 이만큼 달렸어요. <gasps> 이 나무 막 다닥다닥 달렸어, 여기 위에.
은행이 나무에 다닥다닥 달려
우와.
선생님, 여기 찍어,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참 멋져요.
여기, 여기.
저기 다 그래, 여기.
아, 여기 찍어, 여기, 여기.
와, 포도 같아, 포도.
응.
포도가 열렸어요. 은행 포도. 아, 어머나, 이렇게 송이송이 열렸어.
저거는 가려졌는데 얘는 안 가려졌잖아.
이것도 포도 같아, 포도. 나무에 달린 포도.
저 나무는 하도 많이 달려서
여기도 되게 많이 달렸어요, 여기도. 그죠? 이 나무 너무 많이 달렸어요. 이 나무 다 그래. 거기 위에까지.
우물가에 여인처럼 갈구했네.
올해 은행 풍년입니다. 진짜 포도 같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생애와 생주를 마셔라.
은행이 파랄 때는 너무 이쁘네. 노라면은 저렇게 많나 보다. 여기도 포도 아니 포도가 아니고 은행 많아요, 여기. 이 나무 자체가 딱따닥 이 나무가 많아요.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보이세요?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와, 많죠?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섰네.
가을 되면 서리하러 와요.
헛되고 헛된 것들을
예, 예. 이 나무는 저기 위에도 봐봐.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비교할 수 없네.
엄청 많이 달렸어. 저기 여기까지. 보이나요? 단들단들 포도. 이 나무는 가지가 다 찢어지고.
내 친구여 거기서 돌아오라.
와,
내 주의 넓은 품으로
여기도
우리 주님 너를 반겨 그 넓은
떨어진 것밖에 못 주워요. 걸려, 막 구청에서 잡아가. 아니야, 먹을 수 있을걸. 들었을걸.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나가지 말라고 하는 소리 아니에요?
채워주소서.
은행이 이렇게 이쁜데 서울시내 건 먹지 말래요. 서울시내 거 서리하지 마세요. 매연 때문에 지저분하대요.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늘은 은행이 예쁘게 달려있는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찬양은 우물가의 여인처럼입니다. 오늘도 찬양하는 성옥 찬양을 들어주시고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은행이 달려있는 것이 곧 포도송이 같죠? 나무에 달린 포도도 있던데 그거 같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은행도 노랗고 은행잎도 노란색으로 물들 거예요. 그때 한번 영상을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심하게 달렸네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